서로 섬겨주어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 냠냠, 맛있는 저녁을 먹는 시간이에요. 여기 떡이 있어요.
여기 포도주도 있어요. 예수님, 좀 더 드세요.
예수님과 제자들은 맛있게 음식을 먹으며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그때였어요. 갑자기 예수님이 식탁에서 일어나셨어요. 그리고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오셨어요. 찰랑찰랑 물이 담긴 대야도 가지고 오셨어요. 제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이 왜 수건과 대야를 가져오셨을까? 정말 궁금해. 무슨 일이지?
뽀드득 뽀드득 예수님은 차례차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예수님이 왜 우리 발을 씻겨주실까?
웅성웅성 제자들은 너무 놀랐어요.
사랑한다, 축복한다.
예수님은 사랑하는 마음을 듬뿍 담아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이제 베드로 차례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예수님, 제 발은 너무 더러워요. 제가 예수님의 발을 씻겨드릴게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사랑한다, 축복한다.
예수님은 사랑하는 베드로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어요. 예수님은 다시 자리에 앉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 발을 씻겨준 것처럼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겨주어라. 서로를 섬겨라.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예수님은 사랑으로 제자들을 섬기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으로 섬겨요. 서로 도와주고 사랑해요.